뭘 못해?
Wait, wait.
너가 라이드를 못한 것 같은데?
자, 이제 시작이에요.
우리 아 미치겠네 그냥.
어.
어,
아니 이걸 어떻게 오래 하는 거지? One more. Moving.
영장 뭐?
아 이제 픽하려고. 예, 일부러 죽었어요. 아 근데 오랜만이야, 오랜만이야.
영재 파운 의미도
아, 내 세나 가져가네. 유미가 그렇게 좋단데, 좋다는데 유미 한번 맛만 볼까? 유미 한번 맛만 볼게요.
민규야, 유미 뭐야 근데?
아, 유미 한번 맛 보여드릴게요.
안녕.
쏘리, 쏘리.
재밌다.
아, 내가 세나 할라 했는데 왜 뺏어가냐고요.
나 세나 원챔. 재혁이 형이 내 세나 실력을 알아.
붐!
아,
저가 아프냐잉? 미쳤지, 건무형. 붐!
아니.
아, 붐! 아, 냥냥이 맛이 어때? 이거입니다. <laughs> 킹냥이. 냥냥이는 신이야.
아, 말 안 되네.
건무형 어디 갔을꼬? 자, 들어가자. 건부형.
아니 이게 죽어? 이지가?
죽습니다.
아니 사기 챔프네 유미?
건부형 그래서 bottom에 언제 와요?
난 안 가.
<laughs> Oh my god.
아, 이게 죽어야 돼? 이래도 되는 거야?
Yep. Yep. 미쳤지, 미쳤지. Are you crazy, hey?
저 이게 말이 돼 이게? 도망가! 아니, 나필이 그냥 궁 한 방에 그냥 살 수가 없, 살 수가 없네?
지금 킹냥이 타고 있어.
아, 유미 사기인데?
안 죽죠? 안녕히 계세요.
슬로우 맞고요. 잘가이.
아니 왜 용 안 먹고 여기 있어?
용 따윈 안 먹습니다.
용 먹을게.
잘 먹어요.
쭉 먹을게 내가.
네, 맛있게 먹어, 맛있게.
나 죽여서 나간 거야.
아주 맛있게 먹어요. 아니 이거 뭐야, 우리는? 미드가 없는데 그냥? 근데 데미지가 안 나는데 이거?
민규야! 어디가?
아니 이게 근데
민규야 어디가? 진짜 이거.
음 맛있게 먹어, 맛있게.
쉴게. 먹는 중.
네, 맛있게 먹어요.
도망갈게.
잘 가요.
잘가. 보여주나? 오.
아니 거기서 죽어버린다고?
민규야 우리 나필이 노궁인데 괜찮아?
아니 안 괜찮아 보이긴 해요 근데.
<laughs> 우리 나필이 노궁인데 괜찮아?
전혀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? 오케이 오케이. 게임이 끝납니다. <laughs> 얘 봐라. 어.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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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일로와 일로와. 미쳤지.
유미가 뭘 할 수 있는데. <laughs> 아, 유미 사네.
아 진짜 개빡치네. 아 아니 억울하네. 이거입니다. <laughs> 뭐야?
아니 삼 대 삼대요?
이 귀염둥이 자식들. 아 세나야. 어? 아니 판정 뭐예요 이거? 제제
민규가 정글을 너무 배제한다.
개똥게임입니다.
어, 민규가 정글 배제했어.
개똥게임입니다.
아, 왜 맨날 반대로 가 있는 거야 대체? 점수를 올리면 떨어지고 올리면 떨어지고. 미치겠네 진짜.
아니, 아니.
이거입니다. 아, 플래시 일 초.
<laughs> 아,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잠깐, 잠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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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서 근데, 아, 저, 아, 리신 방어까지 생각해야 돼요.
아니 걸어 세번 던졌는데.
아, 저 리신 방어까지 생각해야 돼요.
아, 궁킵니다. 아, 아, 아. 이어호호. 아니 진짜. 아니 아다리가 말이 안 되잖아. 아, 플리즈, 플리즈. 아, <laughs> 건부요.
살려줘, 민기야! 어,
잘 가요. <laughs> 히히히히.
어, 제발.
아, 왜 건부형 맨날 상대팀에 가 있냐고.